농협은행의 면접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다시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11월 28일 이번 주 일요일이죠. 여러분들이 필기시험을 보면 12월 10날, 12월 10일 날 필기시험 발표가 나고 12월 22일부터 1월 2일까지 약 열흘간에 걸쳐서 면접을 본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항상 방송에 나올 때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농협은행 면접 방식을 저는 사랑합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 바로 <laughs> one day 면접이라고 하는
뭘 사랑하세요? <laughs> 아, 그래서
네.
1차 면접과 최종 면접을 한꺼번에 보고 이제 최종 발표를 하는 그런
네.
아, 네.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저는 농협은행을 사랑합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취준생들 입장에서는 면접을 그 1차 면접 보고 2차 면접 보고 3차 면접 보고 하는 이런 면접이 좀 힘들지 않습니까?
음, 예.
그래서 우리 취준생들을 그래도 생각해주는 농협은행의 대신 취준생들을 대신해서 제가 사랑합니다라고 항상 표현을 하죠.
음.
근데 이제 그 면접이 그래도 세 가지 면접을 봅니다. 농협은행에서요.
네.
마케팅 PT라고 하는 면접, 그 다음에 토의 면접, 그 다음에 집단 면접, 다대다 면접, 다대다 집단 면접, 요 세 가지 면접을 보는데 요거를 하루만 딱 보면 여러분들은 바로 최종 합격자 발표를 들을 수 있으니까 그 면에서는 여러분들이 참 좋은, 참 훌륭한 그런 농협은행입니다.
음.
많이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지난 방송에서는 뭐 인성 면접, PT 면접, 토론 면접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농협은행도 이거랑 거의 동일한 거예요?
네, 그렇죠. 지난 면접 때, 그 지난 방송 때 이제 인성 면접하고 PT 면접, 토론 면접 했는데 그때가 이 인성 면접, PT 면접, 토론 면접이 제가 면접의 3대 핵심 면접이다, 방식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근데 우리 농협은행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마케팅 PT도 결국 PT고요. 그 다음에 토의 면접은 결국 토론 면접하고 같은 방식이고 다대다 집단 면접은 그때 이제 이야기 드렸던 인성 면접하고 같은 방식이라 인성 PT 토론 또는 인성 PT 토의
네.
네.
이 세 가지 어떤 면접의 3대 핵심 축이 그대로 적용되는 그런 면접 방식이고 이제 다대다 집단 면접은 인성 면접 방식이고 PT 면접은 마케팅 PT나 동일합니다. 그다음 이제 토의 면접이 토론 면접하고 동일하죠. 그래서 PT 면접은 여러분들이 면접관에게 일방적으로 의사소통을 전달하는 이런 방식이고 토의 면접은 지원자들끼리 이렇게 소통하는 거를 면접관, 평가자가 보고 평가하는 거고 집단 면접은 이제 집단 면접과 인성 면접 유형은 면접관이 질문을 하고 여러분들이 답변하는 이런 쌍방소통, 면접관과의 쌍방소통 방식, 이 세 가지 방향으로 면접을 보는 게 완전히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PT 면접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요. 자, 채용 공고를 보니까 말씀처럼 마케팅 PT라고 써 있거든요. 이거 어떤 면접이에요?
결국 PT 면접인데요. PT 면접인데 마케팅 PT라고 해서 가장 최근에 이제 봤던 은행이 국민은행, 지금 이번 하반기에 채용한 국민은행이 마케팅 PT라고 하는 주제로 PT 면접을 봤습니다.
네.
네.
이 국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면 필기 필기시험이 발표난 이후에 그 합격자들을 대상으로 이메일로 전송을 시켜서 제가 주제를 줄 테니 이 주제를 미리 줄 테니 이 주제에 대해서 PT 자료를 한 3페이지 이내로 만들어서 USB에 가지고 와서 그 이제 면접장에서 꽂고 PT를 뒤에 이제 빔으로 쏘면서 발표하는 방식.
네. 네.
이 방식으로 이제 국민은행이 마케팅 PT를 했는데 그때 주제는 이제 어떤 주제가 나왔냐면 뭐 구글이나 뭐 애플이나 뭐 여러 가지 뭐 카카오나 이런 그 우리 빅테크라고 하는 이런 기업들 같은 이런 그 로고들을 다 주고 이 곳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마케팅 활성화 방안 또는 홍보 활성화 방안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발표를 해보라.
음. 네.
또는 뭐 젊은 세대를 좀 더 대상으로 한 마케팅 방안을 발표해보라. 이런 주제가 주어졌었습니다.
네.
이런 주제가 주어지고 이제 우리 취준생들이 그 지원자들이 3페이지 이내 자료를 만들었던 거죠. 그 농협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자료가 미리 주제가 주어지진 않을 걸로 봅니다. 그 실제로 면접장에 갔을 때 여러분들에게 주제를 주고 한 15분 동안 준비를 할 수 있게끔 시간을 줄 겁니다. 15분 정도 준비를 하고 이제 5분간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5분에서 10분 정도 요 사이에 질의응답 과정을 거치게 될 텐데 여러분들이 15분 동안 준비를 할 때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하냐면 뭐 좀 이따가 나는 이러이러한 내용을 발표하겠다라는 내용을 머릿속에 구상을 할 거 아닙니까?
네.
내용으로 정리를 하고 그걸 가지고 이제 5분간 발표를 할 때 발표를 하면서 뒤에 이제 화이트보드를 쓸 수 있게 해줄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그랬고요. 이렇게 화이트보드를 쓰면서 여러분들이 보드펜을 가지고 화이트보드를 쓰면서 이제 여러분들의 생각을 발표하는 그게 이제 한 5분간 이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5분 발표가 끝나면 이제 그 발표했던 내용과 관련해서 질의응답이 주어지는 이런 시간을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화이트보드를 사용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굉장히 생소하거든요.
네.
화이트보드를 사용하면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면접관을 실제로 오랫동안 해봤기 때문에
네.
네.
면접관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주어지는 소품들이 있습니다. 뭐 하다못해 토론 면접 중간에 주는 이 메모지, 토론 면접 시에 주는 메모지, 그다음 PT 면접 시에 주는 이 화이트보드나 빔 프로젝트, 이런 소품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 함정이다 또는 미끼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무방할 정도로
네.
어.
여러분들의 면접을 조금 어렵게 만드는 그런 요소다.
방해하는 요소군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네.
네.
자, 면접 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당장 이 메모지를 가지고 PT 발표를 할 때 메모지를 보면서 이렇게 발표를 한다라고 하면요, 또 이거를 볼 수 있게끔 해준다 그러면 그건 또 미끼 함정입니다.
네.
어.
가장 오리지널 그 정형화된 가장 그 원칙적인 면접은 아무것도 없이 면접관 얼굴을 보고 이야기를 하는 게 이게 원칙인데, 이 이외의 모든 거는 여러분들에게 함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화이트보드가 여러분들에게 주어졌을 때는요, 여러분들이 이 화이트보드를 되게 잘 적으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취준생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들겠죠.
예.
이 깨끗하게 글씨도 예쁘게 적어야 되고 또 표현도 잘 해야 되고 이 뒤에 말이죠. 근데 이 잘 적어야 된다고 하는 이 여러분들이 이 생각을 가지면 여러분들의 발표가 망가집니다. 물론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하는 건 가장 좋겠죠.
네.
발표도 잘하고 내용도 잘 적고 하는 건 가장 좋지만 주어진 시간 5분 동안에 내가 이걸 두 개를 다 잘하는 학생을 제가 10년이 넘도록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전략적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여러분들은 화이트보드를 잘 적을 것인가 아니면 발표를 잘할 것인가, 이 선택을 하는 게 이게 면접에서 선택과 집중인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둘 다 잘하겠다 이런 욕심을 내면 두 마리 토끼를 결국 다 못 잡습니다.
음. 예. 아, 네.
그래서 화이트보드라고 제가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면접 시에 주어지는 모든 소품들은 함정이다, 미끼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면접의 핵심은 면접입니다. 면접의 핵심은 여러분들의 사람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전달력과 발표 내용을 보여주는 거니까 화이트보드를 적긴 합니다. 이거를 좀 최소화시키고
네.
좀 시각화, 면접관이 보기 좋게 좀 최소화 시각화라고 하는 이 관점을 가지고 화이트보드를 접근하시고, 여러분들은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냐면 면접관과 아이 컨택, 면접관에게 여러분들의 내용을 전달하는 이 전달력에 포인트를 둬야, 그래야 선택과 집중이 맞아떨어집니다.
네.
그게 면접이지, 여러분들이 화이트보드에 잘 적는 거, 이거는 면접이 아니고 여러분들은 그냥 차라리 화이트보드를 잘 적으면 학교 선생님을 하셔야 되죠. <laughs> 은행원이 아니고요. 그래서 화이트보드를 잘 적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과제지만 그거보다 여러분들은 면접에 집중을 해야 된다.
음.
이렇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정말 알기 쉽게만 큼직큼직하게 혹은 화살표 이 정도만 그럼 활용을 하면서 어쨌든 면접이니까 그 부분에 더 초점을 맞춰야 되겠네요.
그래도 되냐라고 하면 당연히 됩니다. 실제로 그랬던 학생들도 많고요.
네.
결국 저도 이제 뭐 시간이 많이 지나고 또 지금도 계속 하고 있지만 이 시간이 지난 오랜 시간 동안 이 기억들을 되살려 보면 어떤 화이트보드에 적었던 어떤 판서들이 기억이 나냐라고 하면 막 빼곡하게 이렇게 텍스트를 적었던 뭐 개요, 현황, 문제점, 대응 방안 이렇게 이 텍스트를 적었던 분들은 5분도 기억이 안 납니다.
네.
어. <laughs>
<laughs> 바로 그 면접 시간만 딱 지나면 까먹죠.
네.
네.
근데 지금도 그 몇 년이 지나도 기억나는 것들은 예를 들어서 숫자 1 딱 하나만, 일자 하나만
어.
숫자 1만. 네.
딱 적어놓고 5분간 발표를 한다.
어.
상당히 임팩트가 있죠. 자,
네.
네.
이런 분들이 면접관의 그 기억이 나고 그런 분들이 전달력이 좋은 거지, 여러분들이 여기 텍스트를 이렇게 쫙 적는 거는 그거는 여러분들의 바람직한 전략이 선택과 집중이 뒤바뀐 전략입니다.
네.
그 부분을 좀 명심해야 되겠죠.
그렇군요. 저 같으면 NH라고 크게 써놓고 나서 그냥 계속 발표할 것 같아요.
브라보입니다.
아, 브라보예요?
예, 한번
아, 그렇죠.
네, 그럼 이 마케팅 PT와 관련해서는 좀 어떤 주제가 나올 수 있을까요?
예, 예를 들면 뭐 우리가 15분 동안 이제 주제에 대해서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고 했는데요. 예를 들면 뭐 빅데이터를 활용한 농협에서의 활용 방안 또는 이거를 어떤 대국민 홍보 방안, 뭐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어떻게 대국민을 홍보할 것이냐.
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주제가 나왔다라고 하면 우리 취준생들은, 지원자분들은 15분 동안 이걸 막 이제 고민을 할 거란 말이죠. 자, 이런 주제가 예를 들어서 나올 수 있고, 또 예를 들어서 농협은행이나 농협과 농촌과 농촌 사회에 대한 대국민 홍보를 지금 사실 해도 우리 도시민들은 그렇게 관심 있게 보지는 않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좀 더 홍보를, 농촌 사회에 대한 홍보를 우리 대국민에게 더 할 수 있을까? 이런 주제도 나올 수 있고, 또 특정 뭐 농작물이라든가 또는 코로나에 따른 어떤 피해 상황과 농협에 대한, 농촌에 대한 관심도를 좀 높여야 되겠다. 관심도를 높일 수 있는 여러분들의 아이디어, 이런 거에 대해서도 질문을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준비도 좀 해보고, 뭐 아무래도 이 PT 발표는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
네.
아무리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든 게 많더라도요. 제가 어제까지도 계속 PT 면접도 또 지도를 하면서 왔는데, 아무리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든 게 많아도 앞에 나와서 발표를 할 때 내가 말을 하는 거는 아는 것과 말하는 건 이거 완전히 별개의 문제입니다.
음.
머릿속에 아무리 우리가 지식이 많아도 이걸 말을 할 때 내가 전달력 있게 말할 수 있는 이게 포인트니까 여러분들이 적어도 PT 면접만큼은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발표해보고 또 피드백 받아보고 영상 찍어보고 또 뭘 고칠까 해보고 또 고쳐보고, 이런 부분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토의 면접인데요. 보통 토론 면접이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토의 면접, 토론 면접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 아까 우리 그 농협중앙회 그 11월 4일 날 이제 우리가 방송했던 농협중앙회 같은 경우에는 토의 면접이 아니고 토론 면접입니다.
네. 예.
토론 면접은 보통 우리가 찬성과 반대를 이렇게 나누어서 반반씩 나누어서 이렇게 하는 면접을 토론 면접이라고 하고요. 찬반 토론, 여기에서 나온 말이죠. 토의 면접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공통된 주제를 하나 주고 6명이면 6명, 5명이면 5명, 그 다수의 인원이 어떤 공통된 주제에 대한 답을, 미션에 대한 답을 공통되게 만들어가는 과정, 이런 면접을 토의 면접이라고 하는데, 토론 면접의 경우에는 반드시 이제 찬반 면접이 이제 4대4 또는 3대3 이렇게 동수로 나누어서 하는 면접도 있고요.
네.
이거를 완전히 언밸런스하게, 그러니까 2대8 뭐 이런 식으로 하는 면접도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가장 우리 대표적인 토론 주제가 이제 사형제도다라고 하면 사형제도에 대한 찬반 토론을 하겠습니다. 찬성 손 들어 주십시오 하니까 10명 중에 2명밖에 손 들지 않았다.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2대 8로 토론해 보겠습니다. 하면 이제 완전히 좀 어떤 다수와 소수의 어떤 토론 대결이 되겠죠.
네.
배틀이 되겠죠. 근데 과거 신한은행 같은 경우에는 1대 9 토론이라 그래가지고 한 명씩 1대 9로 토론을 시킵니다. 한 명이 9명을 이제 상대를 해야 되죠.
오.
이런 토론 면접도 있었고요. 근데 우리 농협은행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토론 면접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서부터는 토의 면접 방식으로 이제 면접이 바뀌는데, 이 토의 면접은 토론 면접과 달리 토론 면접은 적어도 우리 편이 같이 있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네.
네.
3대 3이다 그러면 우리 편이 있죠. 내가 좀 부족해도 우리 편이 좀 잘해주면 나는 그냥 묻어가기, 이런 전략을 좀 취할 수가 있는데, 이 토의 면접 같은 경우에는 1대 다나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각개전투라고 하는 이 방식인데요.
음.
결국 여러분들이 나와 생각이 같거나 다른 사람들의 나와 생각이 같거나 또는 나와 생각이 다른 이 사람들과의 어떤 조화와 융합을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이냐, 어떻게 내 거를 포기할 때 포기하고 또 상대방 걸 수용할 때 수용하고 또 내가 꼭 주장해야 될 거는 이것만큼은 내가 살려야 되겠다는 건 어떻게 살리고 하는 이 과정을 이제 면접관들이 지켜보면서 평가를 하는 게 이 토의 면접입니다.
네.
네. 그러면 이 뭐 더 생각해 볼 부분이 있나요? 아니면 뭐 바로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 토의 면접과 관련해 가지고는 보통 그 농협은행 같은 경우는 6명 또는 8명인데 지금 코로나 문제 때문에 그렇게 인원을 많이 그 면접장에 배치시킬 것 같지는 않고
어떻게 할까요? 네. 네. 음.
네.
한 5명 내지 6명이서 이렇게 그 토의 면접을 이렇게 시키면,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은행에서의 빅데이터 활용 방안이다.
네.
자, 전부 다 디지털과 관련된 거죠. 그다음 과거 기출 주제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뭐 빅데이터 활용 방안 이런 주제도 나왔고, 또 뭐 퍼플 칼라, purple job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뭐 대응해 나갈 될 건지, 금융기관에는 또 퍼플 잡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과거 기출 주제가 나오기도 했다고 합니다. 근데 토의 면접에서는 여러분들이 결국 뭐냐면 내 생각을 주장할 때는 주장을 하고 포기를 할 때 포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또 상대방에 대한 생각을 존중해주는 이런 어떤 여러분들의 역할, 그 부분을 이제 체크를 하게 될 텐데, 뭐 어떤 면들을 좀 포인트로 여러분들이 두고 준비를 했으면 좋겠냐면, 첫 번째는 이겁니다.
네. 네.
첫 번째는 내가 잘 어울리는가, 내 역할을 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오.
근데 토의 면접이라고 해서 내가 1대 단대, 만약 6명이 토의를 하고 있는데 그냥 나는 그냥 완전히 묻어가기 전략, 무임승차 관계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만 하고 이렇게 나중에 결론을 낼 때 그냥 묻어가기 전략을 하는 거, 이거는 뭐 당연히 당락의 낙 쪽에 가까운 이런 부분이고요.
어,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내가 이 주어진 시간 30분이면 30분, 40분이면 40분 주어진 시간 안에 적극적으로 내가 액션을 취하면서 적어도 내가 너무 나서지도 말고 그리고 너무 축소시키지도 소극적이지도 않게 너무 적극적이도 너무 소극적이지도 않은 이런 어떤 중간 영역에 여러분들의 어떤 포지셔닝을 취하는 이 부분이 첫 번째 그 토의 면접에서는 중요하고, 그다음 두 번째는 여러 명들의 이 아이디어를 듣고 여러분들이 내게 꼭 아니더라도 진짜 괜찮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수용해 줄 수 있는 역량, 이 부분이 필요한데 이게 면접에 막상 가면요.
어,
막상 가면 우리 취준생들이 어떤 개인적인 뭐 이기적인 또는 내가 일단 붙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 어떤 성향, 이
네.
네.
성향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어떤 의견을 받아들이는 게 현실적으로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실제 면접을 가보면. 근데 거기서 여러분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넓은 그릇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을 보여주셔야 되는데 그게 두 번째로 이제 또 중요할 것 같고, 그렇다 보니까 자기 거를 또 포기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포기할 수 있는 사람은 나중에 이제 큰 일을 할 수 있지만 자기 걸 끝까지 지키려고 하는 사람은 좀 어떤 그릇의 크기가 그렇게 커 보이진 않겠죠. 여러분들의 그릇의 크기가 큰 사람임을 보여주는 게 그게 토의 면접에서 좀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자기 주장을 끝까지 할 수 있는, 해야 되는 거는 또 해야 된다 라고 하는 이 부분인데, 이 세 개가 전부 다 이게 맞물리는 상충되는 겁니다. 이걸 하려고 그러면 저걸 못하고 저걸 하려고 그러면 이걸 못하고 이런 문제가 생기니까 그 사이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조화롭게 어떤 포지셔닝을 취하는 게 요게 이제 중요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말로 하는 이 이론은 쉬워도 막상 이걸 실습을 해보면 우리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결코 쉽지만은 않겠죠.
음,
네.
그렇죠. 막상 가보면 또 눈빛이 이렇게 딱 받게 되면 아무것도 기억 안 나는 그런 경우가 또 있을
예.
맞아요.
수도 있으니까.
네.
어쨌든 마지막 이제 면접은 집단 면접인데 다대다 집단 면접이죠. 아무래도 그 하루 만에 다 하다 보니까 굉장히 바쁠 것 같은데 최종 면접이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좀 팁 좀 주세요.
예, 그렇죠. 예.
주시면. 네.
다대다 면접이니까 요게 이제 그 우리 임원급 한 명 정도가 나올 수 있고요, 면접관으로.
네.
그 다음에 한 명, 두 명 정도 나올 수 있고, 나머지는 이제 부장급, 부장님급으로 이렇게 면접관이 구성될 것 같은데, 우리가 1차 면접, 2차 면접이 따로 있는 면접 같은 경우에 이 임원 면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가시면 이 면접을 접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주로 좀 높은, 그러니까 직급이 좀 높은 분들이 상대적으로 다른 면접에 비해서 토의나 PT 면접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직급이 좀 높은 분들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포스가 일단 좀 눌릴 수 있고요. 포스가 좀 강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원자들도 한 대여섯 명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면접관도 대여섯 명, 지원자도 대여섯 명. 이게 이제 전통적인 다대다 면접이죠. 이 면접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1분 자기소개도 할 거고 때로는 30초 자기소개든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자기소개부터 시작해서 공통 질문도 나올 수 있고 개별 인성 질문도 나올 수 있고 자소서 기반 질문도 나올 수 있고 직무와 관련된 질문도 나올 수 있고 모든 질문들이 여기서 나올 수 있으니까 이 면접이 가장 이제 면접 중에 면접, 면접의 꽃, 바로 인성 면접, 집단 면접이죠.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 면접관 할 때 계속 이 집단 면접을 주로 제가 면접관으로 들어갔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PT 면접도 해보긴 해봤습니다만은 PT 면접을 일찍 졸업하고 계속 이제 집단 면접을 하다 보니까 집단 면접이 우리 취준생분들 중에서는 압박감이라고 하는 그 부분에서는 상당히 좀 크죠.
음.
근데 자기소개에서는 과거에 우리 농협은행 같은 경우에 30초 자기소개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30초만 준비해가지고 갈까 아니면 1분짜리 준비해가지고 갈까라고 하면 둘 다 준비해가지고 가는 게 좋겠다. 여러분들 뭐 순발력이 있는 분들은 30초만 준비해서 1분 자기소개 하라 그러면 1분으로 늘릴 수 있는 순발력만 있다면 그냥 하나만 준비해 가도 되겠지만 순발력이 부족하다라고 하면 1분 자기소개까지 좀 준비해가지고 그렇게 갔으면 좋을 것 같고, 공통 질문도 좀 나온다고 하니까 그런 질문도 좀 준비해 놓으시면 좋겠네요.
음.
예를 들면 지원 동기 뭐 이런 부분이겠죠.
네. 인성 면접을 근데 어떻게 보면은 본인 얘기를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이 준비를 좀 어렵잖아요, 인성 면접이. 팁 같은 거 뭐가 있을까요?
제가 최근에도 지금 하반기 면접 시즌입니다. 지금 금융권도 그렇고 뭐 일반 기업도 그렇고 공기업도 그렇고 전부 다 면접 시즌이 지금 몰리고 있는데, 제가 최근 어제까지도 지금 뭐 거의 제가 살이 좀 빠졌다고 합니다.
네.
이 식사를 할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래서 지금 근데 살 빠진 모습이 더 좋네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근데 이 면접을 봐보면요, 우리 취준생들이 하나같이 어떤 특징을 보이고 있냐면 가장 많이 의존하는 게 유튜브입니다. 지금 우리도 면접TV라고 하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지만
그렇죠.
예.
네.
여러분들은 면접TV, 적어도 면접TV를 제외한 나머지 유튜브는 제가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laughs> 유튜브를 보면요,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고 하나같이 유튜브에서 의존해가지고 답변을 이렇게 구성해가지고 저한테 이제 면접 코칭을 지도를 받으러 오는데 하나같이 그게 좀 더 어떤 거냐면 실제로 은행권, 금융권에 있는 면접관들이 안 좋아하는 쪽으로 많이 준비를 해오시더라고요. 답변을 많이 만들어서 이렇게 외워오시고 또 그다음에 어떤 거든지 여러분들이 경험을 뒤에 붙이려고 하는 이런 액션들이, 그런 노력들이 면접관들이 좋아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답변의 길이도 많이 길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유튜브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면접 준비하는 건 얼마나 그런 자료나 어떤 정보가 없으면 그렇게 유튜브에 의존하겠냐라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여러분들의 심정도 이해를 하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면 절대로 우리가 면접이 끝나고 나면 이 평가를 하는데, 평가에서 이렇게 나오면 전부 다 이 정규 분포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음.
정규 분포에서 유튜브를 많이 보시면 여러분들이 오른쪽, 그러니까 높은 점수를 받기가 어렵고 전부 다 중간으로 갑니다.
다 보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른쪽으로 가고 싶으면 유튜브를 좀 정리를 좀 하셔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고, 답변의 길이를 좀 너무 길지 않게 좀 만들라.
음.
그 다음에 적어도 은행권은 솔직하게 좀 여러분들이 답변을 해야 된다. 너무 꾸미려고 하지 말라.
예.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